한국인은 평균 십 분 안에 식사를 마치는 반면 전문가들은 최소 이십 분 이상 천천히 씹을 것을 권장합니다. 급하게 먹을 경우 일 회 씹는 횟수가 오에서 십 회로 줄어 소화 효율이 사십 퍼센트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반면 삼십 회 이상 꼭꼭 씹으면 타액 분비가 증가해 고기 단백질 분해 효소인 펩신 활성화가 두 배 높아집니다. 이는 위장 부담을 크게 줄이는 핵심 요소죠. 삼 분 내 식사 시 위는 충분한 소화액을 분비할 시간이 부족합니다. 서울대 연구에 따르면 덩어리진 고기가 위에 도달하면 피에이치 이의 강산성 환경에서도 완전 분해에 네 시간 이상 소요됩니다. 이때 발생하는 가스는 복부 팽만감을 유발하며 미처 분해되지 않은 단백질은 장내 부패균의 먹이가 되어 독소를 생성합니다. 특히 지방이 많은 삼겹살의 경우 소화 시간이 삼십 퍼센트 더 길어집니다. 십이 회 이상 씹을 경우 타액의 알파 아밀라아제 효소가 고기의 결합 조직을 육십 퍼센트 더 효과적으로 분해합니다. 성균관대 실험에서 충분히 씹은 고기는 위에서 두 시간 만에 액화되는 반면 덩어리진 고기는 네 시간 후에도 십오 퍼센트가 잔류했습니다. 특히 쇠고기의 경우 씹을 때마다 미세한 근육 섬유가 풀려 미셀 형성이 촉진되어 지방 흡수율이 이십오 퍼센트 감소합니다. 경희대병원 데이터에 따르면 십 분 내 식사한 사람의 육십팔 퍼센트가 한 시간 이내에 속쓰림을 호소한 반면 천천히 먹은 그룹은 구십이 퍼센트가 편안함을 보고했습니다. 이는 빠른 식사 시 위장이 분당 삼, 이, 사 회 수축하는 과도한 운동을 하기 때문입니다. 또한 혈당은 급식 시 삼십 분 만에 백팔십 밀리그램 퍼 데시리터까지 치솟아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반면 적정 속도로 먹으면 영양소 흡수율이 삼십오 퍼센트 향상됩니다. 고려대 식품영양학과는 한 입에 이십 대 삼십 회 씹을 경우 단백질 흡수율이 사십오 퍼센트 증가한다고 강조합니다. 특히 삼 초 간격으로 수저를 내려놓는 간격 식사법이 위의 포만 신호 전달을 돕습니다. 백오십 그램 스테이크 기준 최소 이십오 분 이상 소요해야 하며 식사 중 물 섭취는 백 밀리리터 이내로 제한해야 합니다. 이 방법으로 대장균 증식률을 칠십 퍼센트 감소시키고 장운동 기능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.